최근 한국의 대통령 특별사절로 임명된 방탄소년단이 유엔 총회 연설에 참여합니다. 스포츠 경향의 단독 보도에 의하면 이들은 오는 십팔 일 미국으로 출국한다고 하는데요. 십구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뉴욕과 호놀룰루를 방문하는 문재인 대통령과 동행하는 방탄소년단. 앞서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 유엔총회 부대 행사에서 두 차례 연설자로 나섰던 만큼 이번에도 이들의 목소리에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. 지난 십사 일 문재인 대통령은 국제사회에서 높아진 우리나라 위상에 걸맞는 외교력의 확대를 위해 글로벌 슈퍼스타 방탄소년단을 대통령 특사로 임명했는데요. 이들은 특별사절단 외교 여권을 비롯해 만년필을 수여받았으며 리더 알엠은 자신들이 받은 사랑을 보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어 영광이라는 말을 더하기도 했습니다. 사절단이 된 방탄소년단의 첫 행보는 오는 십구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뉴욕과 호놀룰루를 방문하는 문재인 대통령과 동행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문 대통령은 이번 유엔 총회에서 다섯 번째 기조연설을 이어가며 앞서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 년 두 차례 유엔 총회 부대 행사에서 연설자로 나섰던 방탄소년단이기에 또 한 번 이들이 목소리를 높일 수 있을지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최근 콜드플레이와의 협업 예고를 비롯해 오는 시월 온라인 콘서트까지 예정하고 있는 방탄소년단. 한국을 넘어 세계에서 인정받는 모습에 뿌듯함이 커지는 요즘이네요.